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메르세데스-벤츠 최영태 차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모델 중에서 이삼오공이 포매틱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E클래스는 이이백 아방, 이삼백 에이엠지, 이삼백 익스클루시브, 이삼오공이 하이브리드, 이사오공 익스클루시브, 에이엠지 오십삼 등등 다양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삼오공이는 가격 대비 성능비가 매우 뛰어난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삼오공이 포매틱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구천오백칠십만 원이라는 가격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가격만 봤을 때는 가격이 다소 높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이삼오공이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옵션을 자랑합니다. 많은 분들이 E클래스에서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모델로 이이백 아방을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이삼오공이가 그보다 더욱 뛰어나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삼오공이와 이이백의 가격 차이는 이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이백은 칠천삼백팔십만 원, 이삼오공이는 구천오백칠십만 원으로 이천백구십만 원 차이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가격 차이를 뛰어넘을 만큼 이삼오공이는 옵션, 성능, 만족감 등등 모든 측면에서 이이백을 압도합니다. 이이백은 가솔린 엔진만 장착한 모델로 연비와 주행 성능에서 이삼오공이 포매틱에 비해서 상당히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삼오공이는 벤츠 사 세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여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칠십칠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제 운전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자면 칠십칠 킬로미터 이상도 무리 없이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연비 효율성을 중시하는 운전 스타일을 가진 오너분이라면 더욱더 최적화된 연비를 자랑할 수 있을 모델입니다. 예를 들어 제 출퇴근 거리는 편도 삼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즉 왕복 칠십 킬로미터입니다. 이 경우 한 달에 삼십에서 사십만 원의 주유비가 소모되는데 출퇴근하는 곳에 충전이 가능한 곳이 한 곳이라도 있다면 기름을 사용하지 않고 전기만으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연간 약 사백십오만 원, 오 년 동안 이천만 원 이상의 연료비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삼오공이에 구천오백칠십만 원에서 이 절감액을 빼면 칠천오백칠십만 원의 실질적인 차량 가격이 됩니다.
이렇게 보면 이이백과 가격 차이가 거의 없죠. 그럼에도 성능과 옵션 면에서는 월등히 우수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삼오공 이는 전기 모터가 장착되어 구십오 마력과 사십사 점 구 토크의 힘이 추가되며 묵직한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능과 옵션으로 포매틱, 디지털 라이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부메스터 포디 오디오 시스템, 천연 가죽 시트, active ambient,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십구 인치 휠 등등 고급스러운 옵션들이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리미엄 옵션은 이이백에서는 유료 옵션으로 장착 시 기본 가격이 천만 원 넘게 추가가 됩니다. 이삼오공 이가 제공하는 고급스러움과 편의성 그리고 기능은 확실히 이이백과는 비교가 할 수 없습니다. 오 년 이상 차량을 소유한다고 가정할 때 이삼오공 이는 이이백 아방보다 비교할 수 없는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물론 각자의 운전 스타일과 출퇴근 거리 그리고 충전 인프라의 유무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이삼오공 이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차량임은 분명합니다. 이 부분을 곰곰이 고민해 보시고 나의 일간 주행거리 및 한 달 주유비를 고민해 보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정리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도 궁금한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최 차장이 여러분께 상세하고 전문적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간단히 이삼오공 이 포매틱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수평으로 이어진 세 줄의 루버와 보닛 위에 자리한 벤츠 엠블럼이 조화를 이루며 exclusive trim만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양측에 배치된 디지털 라이트는 주행 시 뛰어난 시인성을 확보해 안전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측면 디자인에는 십구 인치 휠이 적용되어 안정감을 더하며 파노라마 선루프는 개방감을 극대화하면서 세련된 인상을 제공합니다. 또한 flush door handle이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요소를 강조합니다. 단단한 구조의 C필러는 벤츠의 정체성을 드러내며 차량 강성을 높여 안전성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후면부에는 양쪽으로 길게 이어지는 테일 램프 디자인이 차량의 차폭을 넓어 보이게 하며 로고 프로젝션 기능을 통해 브랜드의 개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이삼오공 이 모델에서 가장 우려되는 트렁크 공간을 살펴보면 기본 E클래스 대비 크기가 다소 줄어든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전 세대의 하이브리드 모델과 달리 계단식 구조를 배제하고 최대한의 적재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에는 벤츠만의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클래식한 분위기와 미래지향적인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완성합니다. 도어 패널에는 열선 및 통풍 시트, 메모리 기능 버튼과 시트 조절 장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열선 스티어링 휠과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시야에 들어옵니다. 센터 fascia에는 십사 점 사 인치 크기의 삼 세대 엠비유엑스 시스템이 탑재되어 티맵 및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 패드와 active ambient light를 통해 편의성과 실내 분위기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옵션과 안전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E클래스는 이천이십사 년 유로 이엔씨에이피에서 최고 안전 등급을 획득했으며 열한 개의 에어백, Nippon Side, Pre-Safe 기능 등 첨단 안전 사양이 적용되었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옵션과 기능들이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나 시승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최 차장에게 문의 주시면 전문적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메르세데스 벤츠 최 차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더욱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